쇼핑백 일 달란트. 자, 쇼핑백 일 달란트 주세요. 쇼핑백 일 달란트. 자, 쇼핑백 일 달란트 주세요. 쇼핑백 일 달란트. 쇼핑백 일 달란트. 자, 쇼핑백 일 달란트 주세요. 자, 쇼핑백 일 달란트. 자, 쇼핑백 일 달란트 주세요. 자, 쇼핑백 일 달란트. 자, 쇼핑백 일 달란트. 쇼핑백 일 달란트.
이거 아니야, 이거 이거.
먹는 거
정말 왜 그래요?
자, 쇼핑백 일 달란트.
오케이.
이거 소스 뿌려서 달라고? 자, 세일해주세요, 세일.
아니, 너 이거 얼른 사. 성민아, 누나 사달라 이거.
아니, 나 저거 사줘.
얼른 줘.
맛있는 초콜릿 팔아요. 자, 물총이랑 젤리랑
세일해주세요, 세일.
야, 이것 좀
애들이 있어, 애들 깎아달라고 해, 깎아달라고.
몇 달란트죠?
깎아주세요.
수빈이 누나도 하나 사줘.
깎아주세요.
조심해. 소세지 너무 맛있어요. 소세지 가져가세요.
아, 열망이, 열망이, 열망이 괜찮네. 열망이 괜찮네.
어, 이거 살게.
어, 초코가 진짜 이거 맛있는데. 왜 안 사지?
소세지 일 달러요.
아, 이거 사고 싶은데. 근데 이십일 달러밖에 없다.
야, 나 너겟 안 사주냐? 야, 너겟 안 사줘? 그거 나 줘, 저기.
나 이거 사줘.
찬영아, 너겟 사줘, 너겟.
쌤 이거 사달래. 빨리 사줘.
아, 배고프다. 성민아, 누나 이거 사줘.
찬영아, 너겟 좀 사줘, 너겟.
이거 이거 몇인데? 깎아주세요. 이렇게 비싼 거 사달라고?
야, 이거는 깎으면 안 돼.
안쌤, 안쌤.
나도. 잠시
어?
라바 있다.
음.
이십이 달러.
음, 먹어, 먹어. 먹어. 이거 있다.
너겟 하나 남았어.
거절당했어.
달란트 남았어? 남았으면 다 써, 얼른.
야, 맛있는 소세지 사라, 소세지.
어, 왜 이거 안 팔려?
한 명씩 인터뷰하는 게 어떨까요? 지금 마음이 어땠습니까? 네.
많이 사셨나요? 뭐 샀어요? 우와! 우와, 이거 샀어? 우와! 와, 진짜 많이 샀다. 이건 뭐야? 음. 아, 케이스. 음.
물총 살래, 물총?
하은이는 뭐 샀어? 어, 빼빼로.
하나라도 되겠어. 여러 개 사줘.
어, 이거 귀엽다. 이거 뭐 하는 거야? 선풍기야? 어떻게 이게 선풍기야?
<laughs>
자리라니.
찬영아, 돈 남았어.
우와.
너겟 또 사줘.
여기 열면은 이렇게 돼 있어. 이렇게 돼 있어.
사탕이 몇 개 들은 거야?
나 초콜릿 사줘, 초콜릿.
한 열 개 들은 거야?
나 이거 사줘.
이거 찬영아 많이, 어, 달란트 뭐야? 달란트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?
몰라요. 일 달란트요.
빨리 달란트.
달란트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아?
나 이제 뭐 사요?
그러니까.
나 초코 사줘.
친구들, 초콜릿
누나 초코가 뭐야?
어, 먹다가 끝나겠어. 어? 먹다가 끝나겠어, 태희야. 달란트 많이 나왔잖아. 김밥은 아 이따 먹어도 되는데. 거기에 선풍기랑 선풍기랑 물통 있어, 물통. 선풍기랑 물통.
줘야 돼, 이거는 먹으면.
도둑이 달란트 많.
엄마 내 거야.
우와.
우와, 아리마. 우리, 우와, 달란트 많이 남았어.
이거 엄마 줘야 돼.
어, 나도. 아니야.
세민이 왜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?
뭐요?
세민이 산 거.
얘 달란트 없어요. 제가 다 샀어요.
주먹밥 주세요. 선생님들 주먹밥 좀 사주세요.
여기 맛있어요?
주먹밥 얼마예요?
성민이 뭐 샀어?
이 달란트에 두 개 줘.
오, 산 게 없어. 와, 이거 뭐야? 풍뎅이? 오. 와, 풍뎅이. 이거 뭐 하는 거야? 무슨 풍뎅이야? 집에서 장수풍뎅이 키우지 않아? 근데 장난감도 샀어, 장수풍뎅이를?
이거 몇 달란트예요?
우와, 우와.
일 달란트예요?
왜 물총은 안 샀어?
집에 있는데 뭐 하나요?
그래? <laughs>
야, 우리 저 찬영이는 다 사주는 것도 돈이 없겠다.
태연아, 맛있어? 뭐뭐 샀어?
아, 파파파 깨밀었어.
너겟이랑 소세지랑?
저기요. 찬영이 형이요. 이거 두 개 사주고요.
어, 뭐 샀어?
성민이가 이거 사주고요.
어, 어, 사탕이네.
나 이제
기부천사.
근데 뭐 사, 뭐 나왔지?
와, 성민이한테 기부천사 받았다.
일 달란트밖에 안 해요. 얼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. 빨리.
일 달란트.
와, 아직 많이 남았어.
이거요?
삼 달란트. 삼 달란트짜리. 너무 많아, 혀가. 혀가 너무 많아.
네.
와, 영아.
여기 있어요. 가져가요.
우와.
성민이가 오 달란트 줬어요.
이거 하나 얻었어요.
생일 파티 해야지. 성민이가 오 달란트 줬어. 아까 생일 파티 했는데.
어, 핫하네.
저 이달란트 있어요. 감사합니다.
장사 잘하시는데요.
네, 저 부자예요.
근데 왜 이것만 남아요?
저 지금 부자라고요.
<laughs> 왜, 왜, 왜 다른.
노란색, 노란색 젤리 사세요. 노란색 젤리.
이게 제일 맛있는 건데, 이게. 멘토스.
노란색 젤리.
뭐?
뭐?
멘토스. 이달란트.
잠시만.
저도 없어요. 저 다른 사람 다 사줬어요.
진짜 많아.
태민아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아니마 거스름 돈 됐어요.
네.
창희쌤 주먹밥 먹었나?
이거 선생님 아직도 젤리가 줄지 않고 있어요.
네?
여러분 젤리 사세요, 젤리.
네? 아니요. 먹고.
밑에. 야, 태희야, 나 이거 사주라.